여기서 쇼하는 게 다 되려나 이게? 어? 고고고고 여기서 쇼하는 게 되나? 아, 여기서 영화 찍을 수 있나 여기서? 이 정도로 다 될까? 아, 뭔가 이게 잘 안 잡히는 것 같지 않아? 어. 아, 뭔가, 아, 뭔가 좀, 좀 답답해 보이. 그 오 센티미터, 이, 한 오 센티미터, 한 칠, 육, 육, 칠 센티미터 차이가, 어. 아, 아니야.
왕녀요. 가 아니라 왕녀예요. 였던 거임 크크.
에휴, 씨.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뭔데, 이거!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What the fucking giant 진우 코 holy shit fucking disgusting 코 fuck 코 fuck 코 fuck 코 fuck.
저기 있잖아. 예이야. 그만해야 된단다. 음. 음.
케조씨 오늘따라 코가 더 커보여요.
어? 음. 너, 넌 지금, 어? 사대주의에 사로잡, fuck이 욕이잖아. 어? 왜 영어로 욕하면은, 어? 되게 괜찮고, 한국말로, 너 이거, 이거 그대로 하면 그거잖아. 응? What the fucking giant 진우 코 holy shit fucking disgusting 코, 어? 그거 아니야. 어? 씨발 다 큰 코, 씨발 역겨워, 씨발 코, 씨발 코 이거잖아. 똑같은 거야. 우리나라 언어나 외국 언어나 똑같이 욕인데 왜 그러냐고! 응? 외국으로 욕 쓴다고 있어 보인다고 착각하면 안 돼. 알겠니? 욕 쓰면 안 된단다. 내 방송에 욕 쓰면은 큰일 나요. 사형이에요. 음, 알겠지?
어, 싸우지 말고 그냥 넘어가.
음. 어, 그냥 넘어가고 가만히 있어보자. 이만 오천이백 원? 이백 원이 이게 탈세가 이제 이백 원을 세금이 이제, 응? 이백 원, 음, 이백 원, 이만 오천이백 원이래 임마. 아무튼, 음. 아무튼 자, 조용하고, 어, 넘어갑니다. 그래, 뭐 별거 아니에요.
개 중에 한 개를 하면서 어, 가보겠습니다.
어.
안녕.
짠, effect finish. 음, 그렇게 됐습니다. 어, 하지 마 임마. 그냥 얘 마약을 하고 있어 그냥. 어? 어. 자. 야! 그냥 아까 장난친 거야 임마. 이거 뭘 또 바꿔놔 임마. 이거 무슨 서울대학교 수학과 박사야 임마. 박사. 야, 이거 해놓지 마 임마. 아무리 그래도 임마 허위 사실은 올려놓지 마 임마. 원래대로 바꿔 임마. 뭐 서울대학교 수학과 박사야 그냥. <laughs> 뭐 학업을 성공적으로 끝내. 이러지 마. 아무리 그래도 가짜 사실은 하는 거 아니야. 그냥 드립 농담 친 걸 가지고 뭐 바꿔놓고 있어. 무슨 서울대 수학과 박사 이거 안 돼요. 이거는 거짓이야 거짓. 어 거짓. 어. 자, 아무튼 저기 뭡니까? 어
Three,
뭐가 쓰리야 뭐가 뭐가 구독 구독이랑 착각했니? 천 원이란가 쓰리가 아니고.
two,
뭐야? 원? 그 다음에 큰 거 한 방 있어? 아프리카 별풍선
one.
큰 거 한 방? 별풍선 천 개? 이천 개? 삼천 개?
홀로.
어 그래 삼십칠 개월 구독이네. 어, 그래요. 감사합니다. 삼 년이 좀 넘었네. 비엠더블유래. 비엠더블유 무슨 세차야 세차. 이건 세차니? 어? 자동 세차기도 아니고 그냥 비엠더블유를 그냥, 응? 죽어 그냥. 아, 배 아파. 야, 불리고 있어. 기다려! 죽여버려 그냥. 자, 이제 밥을 할 거예요. 밥 절대신?
아, 줄. 아, 이거 왜 까먹었지? 아, 옴. 아, 다, 다 고등학교 때 배운 건데, 줄.
옴, 오음진리요.
메가 텔레파시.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자, 자 상식 테스트.
아, 존나 웃기네.
자, 내수용 도네를 저는 하기 금지. 음, 금지 금지.
나는 고양이다. 야옹.
아, 사람 얼굴 이렇게 해놨어.
나는 고양이다. 야옹.
미쳤나봐 그냥.
나는 고양이. 나는 고양이. 나는 고양이.
아, 고소를 해야 돼요, 고소를.
야옹. 야옹.
사람 얼굴 그냥.
년대 이 한스밴드는 말이에요.
아, 이거 여기 여기 몇 이거 몇 호가 이렇게 쓰레기를 더미로 이렇게 어?
한스밴드예요. 어? 어. 그냥 아니야.
어? 바깥에 제때제때 안 대놓고 이거 복도에 이렇게 버려놓으면 안 돼요. 쓰레기 냄새나고 벌레 꼬여요. 이거 어?
서울 대치동의 은마 아파트, 강남 아파트의 상징처럼 등장하는 이 사십 년 된 아파트 지하실에 쓰레기가 무려 이천삼백 톤이나 쌓여 있다고 합니다.
얘는 무슨 바로 만들고 있어 얘는. 어? <laughs> 얘는 무슨 영상도 영상도 급하게 바로 만들어. 어?
후, 후, 광고. 후, 후, 후. 아, 이제 여기 이제 영, 이제 영도 내림. 아, 이제 잠깐만. 또 너무, 너무 밀리겠다. 아이고. 아, 영도 안 내렸어. 아이고. 영도, 영도, 영도 내려야 돼 이제.
이것도 좀 없애주세요. 어. 그래요. 감사합니다. 바로 바뀌었네. 자, 하, 자, 장난 그만 쳐. 하버드 대학교 수. 장난 그만 쳐. 원래대로 바꿔! 자, 장난 그만 치세요. 죽입니다. 어? 어 찢어 죽여요. 어, 자, 진짜 그만. 자, 그만! 음.
준다. 해가 저
이게 뭐야, 이게.
그냥 뭉탱이 일다 아니 그냥 뭉탱이 일다 아니 그냥 뭉탱이 일다 아니.
에휴, 에휴, 에휴. 이게 뭐야, 이게. 응?
오빠 코가 너무 커서 무서워요. 안아주세요.